자, 오늘의 림월드는 우리 의왕캥캥이들 우주선을 다 만들었고 오늘 우주선 반응로 시동 걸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일찍 끝난다면 일찍 끝날 수 있고 늦게 끝난다면 늦게 끝날 수 있는 그 이야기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 전에 해야 될 거는 뭐 그렇게 있지 않아요. 뭐 굳이 한다면은 기지같이 정리해가지고 기지같이 떨궈서 뭐 습격을 좀 편안하게 받는 거가 있겠지만 그거 말고는 뭐 굳이 없고, 이것도 뭐 근처에 있는 레킨, 민초, 아 얘네들을 안 했네. 얘네들은 뭐 하면서 뭐 물건 나오면 그때 주도록 하고, 아니다 지금 주자. 여기다가 지금 안 쓸 거잖아. 악마가 닥천 싹 다 넣어. 이거 갖다 주면 되지 않나? 바로 동맹까지 됐고, 중립 이상인 애들 동맹으로 만들면 돼요. 다른 애들 뭐 얘 부족민은 동맹이 돼도 아군한테 도와줘 라고 해도 얘네들은 수송포드를 못 쓰기 때문에 도움 불러도 못 옵니다. 야 우리 걸어가면 늦는데? 라고 하면서 안 와요. 으앙 뚜방 캥캥 우주선 발사 이제 준비 다 됐으니까 바로 하러 하죠. 얘네들 전투하는 애들도 운반은 이제 별로 필요 없잖아요. 집 안에만 있을 거니까 이거를 시계 로봇에서 그룹 3번을 재충전으로 일단 해놔. 그 다음에 애들 집안구역으로 다 걸어놓고, 운반하는 애들은 리프터도 있고 하니까 필요할 때만 좀 꺼내 쓰도록 하고, 집안구역하고 우주선 시동 겁시다. 우주선 시동하면 15일 동안 이제 비정상적인 습격이 오겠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우리 애들 제레인이랑 메이플 천상비늘 레킨 정원사일검 둘 다 완벽 끼고, 아 얜 걸작이구나. 제레인검 걸작 완벽 끼고 있고, 그리고 릴세가 여기다가 그 독소 포탄 깔아주고, 천명자치령의 미호들이 잠시 뒤 공격 17명입니다. 애들이 오고요. 얘는 방어 진영이 없어? 일로와. 다음에도 와요. 초롬이 살짝 다쳤어요. 심각함 가 있으면은 또 마이너스 개쩔죠?
하지만 릴세는 멀쩡하죠. 방구에 여기서. 야, 애들 이거 무서운 거 들고 왔네. 첫 습격은 뭐 나쁘지 않았어요. 집안구역을 여기 이렇게 늘려서 여기 좀 수리 좀 시키고요. 저기 오면은 또 수리 다 했으면은 바로바로 없애줘야 돼 이거. 이 상인은 뭐 건들지 말죠? 여기서도 아까 얻은 그 미호 무기들 그냥 다 넣어버리고 애들한테 바로바로 넘겨줘서. 뭐야, 날개 달린 캥캥이의 분노라는 총이 있는데? 뭐야 이 총은. 미호 해군의 정예 육전제들이 사용하는 커스텀 기관 단축 경기관 총이래. 날개 달린 캥캥이의 분노. 경량, 연장총열, 날개 안정 분리 소이탄. 야, 이게 뭐야? 일단 무기 원본이 뭔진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지고 있자. 어느 거야? 날개 달린 캥캥이의 분노. 아, 이건가 보다. 요거 날개 달린 캥캥이의 분노. 외형은 MP5의 그 드럼 탄창을 넣은 것처럼 보이죠? 애들이 고유무기를 들고 오네요. 이게 원래 고유무기를 들고 오는 건지 아니면 미호 쪽에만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지는 모르겠네. 아무튼 가져오면 좋은 거죠. 보고퓨 동맹의 즉시 공격이고 104명이 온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어딨어? 시계 로봇에 너 여기다 쏘시고, 그리고 방어진영 오시고, 뻥. 어우씨, 이거 부서졌네. 이게 활성화돼 있어서 이거 부수러 가는 거예요, 애들. 그래도 애들 여기서 이거 맞으니까 효과 하나는 좋죠?
애들 간다. 고쳐야 되니까 이게 집안 구역을 잠깐 올려주고요. 그래도 독소까지 뿌리니까 더 쉬워진 거. 아유, 바로 메카노이드 잠시 뒤에요. 엄청난 양의 사이더. 여기도 다 사이더, 뭐 다 사이더네요. 뭐 EMP 있고 애들 좀 놓으면은 꽤 잡겠죠? 웬만하면 괜찮을 텐데 그냥 EMP 써요. 뭐 여기까지 부서져. 그리고 요것도 두껍게 한다고 두껍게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됐네. 플림 스위퍼도 수리. 어우, 물건 많아. 이게 다 무엇이여. 한명자 치령에서 잠시 뒤 공격이에요. 여기서 주거구역 이거 없애버릴게요. 이거는 수리 안 해도 되니까. 사람은 집안에 들어가고 있고요. 전투 준비하고 릴세 미리 뿌려놓고 있어야지 쭉 퍼지니까. 풀베르스 와서 이거 시체 좀 터치고요. 아, 메이플 무슨 방화요. 릴세 불피한, 아, 부식기 피부 있어서 그렇다. 생기오파지라서 불공포증 이렇게 있네. 동맹에서 즉시 공격이네요. 또 내 안대를 날리냐. 이왕 뿌리면은 한 명 더 해가지고 여기에도 뿌려버리면 좋긴 하겠다. 기껏해야 여기서부터 효과를 받기 시작한다. 킬존으로만 오면은 쉽지. 특히 생명체 같은 경우는 이제 독소가스까지 이용해버리니까.
야, 미아는 거기 있으면 안 된다, 너. 벌써 중독 초기잖아. 꼬맹이라 그런다. 집안구역으로 여기까지 좀 해줘가지고 사람들은 멀리 안 나고 여기서 그 건설만 좀 할 수 있게. 지금 이쪽까지 가면 애들 시체 보고 부패가스 먹고 그래서 안 돼. 지각이라고? 뭐 지각이어도 뭐 상관없지. 이거 수동포드 다 채웠어? 갖다 버리거나 아무나 줘도 상관없어요. 아군이 될 만한 애들이 근처에 또 없어갖고. 대국한테 줘야지. 쓰레기 무단 투기가 아니라 애들이 좋아하는 장비를 준 거예요. 하고 내가 지금 천상비늘이 있나? 천상비늘이 있다. 천상비늘로 원래 보통은 안 하는데 여기를 천상비늘로 좀 고쳐주고 싶네요. 왜냐하면은 이쪽이 부서지는 걸 봤거든. 여기 애들 너무 공격하면 여기가 부서지더라. 애들 사거리가 기니까 여기까지 계속 부서져. 페르스 이쪽 와서 이거 좀 부숴주고. 돌멩이일 땐 괜찮은데 석재로 가공하면 기지가 있지. 어우, 천명자치령에서 또 왔고요. 즉시 공격이네요. 집안구역, 집안구역. 감정마비 열청 매기고요. 와, 코이츠 이타킨들 공격을 오는 코이츠 이름이 어떻게 코이츠인. 릴세가 일을 참 열심히 한다. 그래도 두 줄 킬존이 좋은 이유가 그거야. 벽 부서지는 게 한 줄 킬존보다는 덜해. 편안한 정신 파동.
나 천상비늘벽으로 안 바꿨으면 여기 부서졌고 여기가 빠갈랐고 독성 폐기물이 갑자기 막 터질 수도 있었다는 소리죠. 세상 다 옮겼으면은 애들 제한 없음에서 이것도 건설할 수 있게 하고, 이동맹 언니 연맹 막 이상한 이름 많아. 와, 바로 오네. 오염 동업자들이고요. 즉시 공격이고 이번에는 그거 안 통해요. 웨이스터가 100% 웨이스터는 아니에요. 웨이스터도 있고 여기 보면 네안데르달린이나 일반인도 있긴 한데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지 뭐. 웨이스터는 완전 면역이든가? 오염자극 매우 강한, 아 오염자극이 있네. 오히려 안 하는 게 낫겠다. 치즈군단도 왔고요. 잠시 뒤 공격 40마리요. 이런. 싸운다. 이야, 무서운 거 쏘네. 독소에 지금 뭐 엔티 뭐 산화 리플리움 가스에 엔티가 지금 요거 가장 강력한 장비 입고 있으면은 그거 독성 면역 수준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독성은 괜찮은데. 오, 야, 엔티 온다. 막 불 쏘고 막. 그리고 애들을 못 보내는 이유가 그 얘네들 엔티 지휘관도 저각보호막 들고 있어서 냅둬야 돼요. 이 지휘관을 검색하면은 엔티 지휘관 개체가 있단 말이에요. 지휘관 애들은 이게 저각보호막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봐야 합니다. 님들아, 이것 좀 치워주실? 이게 뭔 난장판이냐고. 천상비늘로 만들길 잘했다. 안 그랬으면 이거 여기 막 부서지고 이쪽으로도 총 날라오고 독성 폐기물을 맞고 독성 폐기물 터지고 곤충 나오고 했을 거야. 진짜 진짜 잘한 짓이다. 그리고 일단 다시 구역을 여기까지 해서 고칠 수 있도록 메카이들이 밤새도록 이거 해줄 거고요. 그래 걸려.
시체 터는 건 중요하다. 와, 시체 한번 터니까 속도가 빨라졌어요. 이래서 시체 처리의 중요성입니다. 게임이 갑자기, 야, 너무 나쁜 넌지낙진이 갑자기 나왔네? 아하, 그럼 이거 어떻게 태우니? 진짜 불로 태워야겠는데? 에? 저기다. 일단 쓰레기 좀 버리고요. 메카노이드 군락 잠시 뒤 25이고요. 애들 집안구역으로 돌립시다. 다 고쳤네요. 그리고 집안구역을 제거해주고 25이면은 와, 메카 역시 centipede 애들이 막 오네요. 센티 있고 센티랑 워퀸 둘이 있네요. 뭐 워퀸이어도 우리가 뭐 잘 잡을 테니까 뭐. 아이니는 뭐가 그렇게 기분 나쁘니? 아포크리톤 있어 우리? 세상에 아포크리톤이 어디 있다. 아, 여기 있네요. 웬 아포크리톤까지 와. 그리고 또 저기 와? 코이츠 질리지도 않고 오는, 아, 코이츠 메카랑 싸우는. 아포크리톤이 먼저 죽으면 우리가 이득이죠? 전. 와, 나노구조아치. 그리고 얘네들은 마지막까지 여기서 일단 코이츠 쪽 애들은 뭐 우리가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네, 멀리에 시체가 많아갖고 지금 이거 처리하는 거는 조금 힘들어지겠어요. 뭐야, 아직 있잖아. 잡았죠? 여기다가 또 필요 없는 거 물건 싹 다. 많다 많어. 싹 다 넣으시고.
쓰레기통이 없다고 양심을, 아니 다른 동네에 무기 선물 주는 거잖아요. 무기를 선물로 주는 아주 그거 좋은 거예요. 근데 우리 너무 잘 막고 있어가지고, 아, 괴로운 정신파동이라니. 애들 단체로 정신 뭐야 그 감정마비 혈청 먹어야 돼. 리스부터, 일단 리스부터 미치기 전에 먹어요. 고치는 거 다 고쳤고, 사람들은 집안구역으로 일단 두고요. 물건 다 넣었어? 다 넣어도 꽉 차 있어. 제레인 죽음안식 필요하다네. 일단 시키죠? 4일 동안 누워있어야 된다. 그럼 릴세도 그렇네. 바로 로즈모 연합 인피드 애들이고 잠시 뒤 공격이죠. 애들 전부 다 집안구역으로 둬요. 5일장 불추 아저씨. 즉시 공격이었네? 잠시 뒤 공격인 줄 알았는데 즉시였잖아. 이런. 괜찮아 괜찮아. 치즈군단 벽을 부순다고 하네요. 이런. 시계 로봇에 포병 운반 드론.